두부는 대한민국의 전통 음식 중 하나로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을 함유하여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두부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장 건강에도 좋으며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저칼로리 식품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두부를 자주 먹는 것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두부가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두부 요리와 두부 디저트 등 다양한 레시피들이 인기를 끌면서 두부를 먹는 즐거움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두부 효능 여덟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혈압과 콜레스테롤 개선. 이. 다이어트와 체중 조절에 도움. 삼. 뼈 건강 증진. 사. 노인성 치매 예방 효과. 오. 미국 식약청 에프디에이에서 면역력 강화 식품으로 공식 인정. 육. 면역력 증진. 칠. 눈 건강 증진. 팔. 소화기능 개선. 두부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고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줍니다. 또한 대사를 촉진시키며 소화기능을 개선하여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단백질이 필요한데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두부가 뇌에 미치는 영향으로 인해 노인성 치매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국 식약청 에프디에이에서 면역력 강화식품으로 공식 인정하고 있으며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눈 건강 증진과 소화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두부는 건강에 매우 유익하며 일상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켜 먹으면 됩니다.